간사로 선임된 첫날인데 지금 전면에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 불참하시고 특히나 오늘 상정된 법안에 주무부처 장관인 법무부 장관이 불참한 것에 대해서는 정말 깊은 유감을 다시 한번 표하면서 그래도 간사로서 다시 한번 국민의힘 의원들과 법무부 장관의 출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층 더 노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사실 질의를 간사인 제가 생략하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기사가 떴습니다. 국민의힘 쪽에서 야당이 주도한 상임위에 불참하고 단독 처리 법안은 거부권을 건의할 것을 재확인했다라는 기사가 또 떴습니다. 근데 오늘 이 채상병 특검법만큼은 과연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렇게 매몰차게 거부권을 행사 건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것인지 저는 인간적인 면을 좀 한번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리고 싶습니다. 고 채수근 상병 어머니께서 국민들에게 남기신 편지인데요. 한번 처장님도 같이 들어주시고 다음번 우리에게 답변 주실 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채수근 엄마입니다. 지금까지도 멀리 현충원까지 오셔서 수근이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고개 숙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조금 있으면 저희 아들 일주기가 다가오는 시점에서 그동안 참아왔던 엄마의 심정을 조금이나마 표현해야 할 것 같아서 몇 글자 적어봅니다. 좀 생략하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하늘의 별이 되어 저희는 모든 것이 무너졌고 멈춤이 되어버렸습니다. 저희는 군대를 보냈는데 휴가 한번 나오지 못하고 5월 11일 수료식 때 부대 근처 펜션에서 점심 식사했던 것이 마지막 날이 되어버렸네요. 누가 이 쓰라린 마음을 알까요? 7월 19일이면 저희 아들이 하늘의 별이 된 지 일주기가 되어가는데 아직도 수사에 진전이 없고 엄마의 입장에서 염려가 되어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냥 물속에 투입을 시키지 않아야 될 상황인데 투입을 지시했을 때 구명조끼는 왜 입히지 않은 채 실종자 수색을 하라고 지시를 했는지 지금도 의문이고 꼭 진실이 밝혀지길 바랍니다. 저희 아들은 아토피가 있어 수영도 못하고 해병대 훈련을 받을 때 몇 번 강습한 게 전부인 것으로 압니다. 수영 여부를 확인했는지도 궁금합니다. 저희에겐 하나뿐인 외동입니다. 이 슬픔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아무도 모릅니다. 얼마나 힘듦과 고통 속에 살고 있는지 지금이라도 현관문을 열고 활짝 웃으며 돌아올 것만 같은 아들.
국방장관님 등 관계당국에게 감히 호소드립니다. 저희 아들 사망사고를 조사하시다 고통을 받고 계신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님의 군인으로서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시고 과감하게 선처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또 장마철이 다가옵니다. 저희와 약속했던 재발 방지 대책을 신속히 수립하셔서 다시는 우리 장병들에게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주시고 수근이가 좋아했던 해병대로 다시 거듭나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아들 일주기 전에 수사가 종결되고 진상이 규명되어 저희 아들 희생의 원인과 진실이 꼭 밝혀져서 더 이상 저희 아들 희생에 대한 공방이 마무리되고 이후에는 우리 아이만 추모하면서 남은 여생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2024년 6월 11일 고 채수근 엄마 올림. 선생님, 어쨌건 처장님도 법조인이시고 저도 법률로서 생계를 이어가는 직을 갖고 있었지만 이런 간곡한 어머니의 심정을 살펴주셔서 오늘 약속했던 다음번 답변 꼭 정확하게 법조인의 양심을 걸고 한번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